오늘은 이제 감사절인데 보통 감사를 일차원적인 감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차원적인 감사라고 하는 말은 눈에 보여지는 것 때문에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because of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뭐뭐 때문에 감사하다는 거예요. 내가 주어졌기 때문에 감사하고 손에 쥔 것 때문에 감사하고 이런 것 어떤 결과론적인 것 때문에 감사할 때 일차원적인 감사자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차원적인 수준에 머무르는 사람이 아니라 적어도 이차원적인, 삼차원적인 감사를 드리는 사람인데 이럴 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In spite of. 어쩌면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는 거죠. 지나온 날 아무리 생각해봐도 또 곱씹어봐도 손가락 꼽아봐도 감사거리 별로 없는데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다 감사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일차원적인 감사가 아니라 성숙한 감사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를 쭉 지나오면서 맥추 감사절 드려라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아시아권에 속해 있잖아요. 중동도 아시아권에 속해 있는 그런 영역인데 이스라엘도 이게 보리를 심습니다. 그러니까 보리 맥자에 그 보리를 거둘 때 감사절 하나님 앞에 드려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 맥추 감사절을 말씀을 하시면서 곁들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 정도의 절기를 꼭 지켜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 절기는 무교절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출발해서 가나안 땅에 가는 노정에 하나님이 가없는 사랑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 맥추절, 보리를 거둘 때 드려지는 예배를 이야기를 하고, 세 번째는 수장절이라고 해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세 절기는 꼭 드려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세 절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여기 절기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신명기서 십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절기 드릴 때 이런 조건 가지고 드리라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서 내 복 주신 대로 하나님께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복을 헤아려 보라는. 오늘 여러분 복 헤아려 보세요. 어떤 복이 있을 것 같아요? 일차원적인 복으로는 그냥 뒤집어 엎고 싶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주어진 결과 그렇게 마땅치 않아서 그냥 포기하고 싶어요. 그러나 복을 헤아려 보니까 이차원적이고 삼차원적이고 영성이라고 하는 시각 가지고 복을 헤아려 보니까 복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제 심장을 만져봤어요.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 작년도 십일월 오일 날 이 심장을 멈추었다고 한다면 내가 오늘 이 아침에 일어날 수 없는데 하나님 이 심장 다시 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재주로 심장 뛰게 하겠어요? 불가능하죠. 이게 헤아려 보라는 거예요. 너에게 복 준 것 헤아려 보라. 다른 것 아무리 내가 건져낼 수는 건덕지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심장 하나 뛰고 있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수많은 병원의 침상에서 심장 때문에 눈물 흘리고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생각해보면 이것조차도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하나님은 내게 복 주신 대로 헤아려라는, 생각해봐라. 어, 프랑스의 철학자 그가 어, 핑크 오테르라고 하는 사람 말하기를 think, 생각하면 thanks, 감사가 나온다. 생각해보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생각을 안 해서 문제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헤아려 봐라. 여러분, 그 감사절은 헤아려 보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맥추 감사절 하나님 앞에 감사절 드릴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빈손 나오지 마라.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그러면 언뜻 생각하기에 아, 이거 세종대왕이 필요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금과 은이 부족해서 여러분에게 금과 은을 요청하시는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그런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런 주신 복 헤아려보면 너무 감사한데 빈손으로 나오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자세를 좀 이렇게 바꾸거라. 빈손에는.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가지고 나온 게 어떤 거예요? 물질이라고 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의 사랑이 아니었더라면 호흡이 코끝에 달려있는데, 호흡이 코끝에 달려있는데 그 호흡이 지금 코끝에 달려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 그 감사에 생각해서 마음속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삶을 꾸려가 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고, 여기에서 조금 더 한다면 내가 상반기 이만큼 하나님 주신 은혜가 많아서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드려도 아깝지 않게 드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마 여러분 맥추 감사절 예배 드렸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물도 사랑할 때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동물 연구가가 아니어서 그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엘림하우스에 가면 엘림하우스에 엘리라고 하는 개가 있잖아요. 그 개가 우리 간에 이렇게 워낙 뭐 덩치도 있어서 본래 그 저를 닮아가지고 그렇게 순한가 봐요. 그러니까 비웃는 거죠, 지금. 어쨌든 이 녀석이 너무 순해요. 그런데 덩치가 커가지고 사람들이 겁을 먹어. 그래서 이제 우리 속에 이렇게 가둬뒀는데 제가 갈 때마다 느끼는 게 하나가 있어요. 가만히 있다가 내가 차문을 딱 열고 나서면 무언가 입에 물고 있어요. 지푸라기를 물고 있든지 돌멩이를 물고 있든지 옆에 있는 찢어진 휴지를 물고 있든지 우유깍을 물고 있든지, 그냥 있다가 내가 문을 열고 딱 나서면 뭔가 물고 있어요. 그, 그 개를 연구하는 사람에게 물어보고 싶은 건데 왜 이 녀석이 이런 행동을 할까라고 하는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 내가 추측하는 거는 이 엘리라는 개가 나를 보면서 내가 당신한테 뭔가 좀 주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표현 같아요. 돌멩이 물고 있는데 내가 돌멩이가 뭐가 필요해? 지푸라기 어떤 데 물고 있는데 그 지푸라기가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런데 그 녀석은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 그 엘리마우스를 갈 때마다 차문을 열고 먼저 보는 게 산하를 보고 엘리마우스 건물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녀석을 먼저 보게 되더라고요. 그거 참 묘하죠? 왜 그럴까요? 저는 생각해 봤어요. 말 못하는 강아지, 말 못하는 개지만 내가 올 때마다 그 엘리는 뭔가 좀 즐겁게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돌은 나한테 쓰잘데기 없는 거거든요. 휴지는 휴지통에 버려야 되고요. 빈 우유깍은 휴지통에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물고서 꼬리 흔드는 게 마땅치 않은 건지 그걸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지금 뭘 보여드리고 있을까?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여기까지 일 년 동안 잘 살아왔는데 나는 하나님께 뭘 보여드릴까? 마음을 보여드릴까? 예배를 보여드릴까? 내 삶에 무엇을 나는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을까? 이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숨이 코끝에 있다고 그랬어요. 심장도 멈추면 그날은 인생의 코끝에 숨이 사라져요. 지금 코끝에 숨이 있잖아요. 심장이 지금 벌떡거리고 뛰고 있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내가 하나님 앞에 뭘 보여줄 수 있을까? 오늘 예배죠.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해요. 하나님이 오늘 또 기다리셨어요. 오늘 예배 공간에서 예배하는 여러분 한 사람을 기다리셨어요. 십자가 보혈을 흘리시기까지 날 사랑하시는 그 주님, 내가 너희를 위해서 보혈을 흘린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대상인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기에 우리 주님 뿌듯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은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 꼭 절기 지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성차별하시나? 구약 성경 때에는 여성들의 가치보다 남성들의 가치를 조금 우위한 것 같아요. 여성을 무시한 것보다도. 그래서 가정의 남성이 가정을 대표하는 상징성이 있었습니다. 남자들은 꼭 일 년에 세 번씩 내 앞에 보여라. 어쩌면 가정 대표해서 내가 보여야 된다. 아내를 대표해서, 자녀를 대표해서 내가 보여야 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여러분의 가정의 상반기 동안 삶을 꾸려왔는데 여러분의 가정의 영적인 대표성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반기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남자들 꼭 보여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가정의 영적인 분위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게 아니라 이 풍진 세상, 정말 갈 바 없는 이런 세상이지만 내가 신앙의 주춧돌 됩니다. 신앙의 마중물 됩니다. 신앙의 버팀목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자세로 여러분이 이 아침에 이 맥추 감사절에 여러분 모양 보여지기에 하나님께서 풋풋하실 것 같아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절기를 기억하라. 맥추 감사절 예배를 드릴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너희 남자들은 매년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보여서 가정의 영적인 그런 영역들을 감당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꼭 기억하고, 이 모양으로 하반기를 다시 스타트해서 돌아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송구영신 예배 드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